자, 십일월 달 그러면은 제일 생각나는 게 미국 감사절이 있어서 감사달이라 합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굉장히 감사절을 크게 지켜요. 우리나라하고는 큰 차이가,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추석이 우리나라의 추수감사절이, 그때 당시는 추수, 예, 추석 명절을 굉장히 거창하게 잘 지냈었어요. 근데 자, 어느 때인가부터 추수감사, 예, 추석절이 자, 소화돼서 조그마해지고 자꾸 없어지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러나 미국의 추수감사절은 우리가 지키는 추석과는 달라요. 그러니까 굉장히 기대가 많고, 이때가 되면은 아마 추수감사절기가 되면은 미국도 세일을 굉장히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 쇼핑도 많이 하고 굉장히 즐거운 날이라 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십일월 달 첫 주가 돼서 오늘 감사가 무엇인가 싶어서 한번 감사를 한번 같이 생각해 보고자 이 말씀을 준비는 했는데, 은혜는 하나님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을 단단히 먹으셔야 돼요. 감사가 도대체 뭘까? 그러기 전에 제가 여러분에 한번 묻고 싶은 거 있어요. 찬양. 여러분 찬송 잘 부르죠? 찬양이 뭘까요? 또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앉으면 제일 먼저 하는 게 기도 있어요. 기도는 과연 무엇일까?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기도와 찬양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래요. 이 두 가지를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기도는, 내가 드리는 기도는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고, 내가 부르는 찬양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찬양과 기도가 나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지, 손해를 주는지, 나에게 무엇인가를 여러분이 잘 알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기 전에 우리는 또 한 가지 있어요. 자, 여러분의 소원, 여러분이 소망보다는 여러분이 장차 되고 싶어하는 마음, 갖고 싶어하는 마음 있죠. 그게 무엇일까? 어릴 때는 이 마음들이 꿈이 자꾸 변해요. 대통령도 하고 싶고, 총리도 하고 싶고, 국회의원도 하고 싶고, 선생님도 하고 싶고, 그러다가 어느 날 정해지면은 거기에 맞춰서 아마 대학에 진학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교회에 다니는, 자, 우리는 성도라 합니다.
우리를 성도라 그러죠. 교인이라 그러고 성도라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은 개명이 되어버렸어요. 이름이 성도로. 자, 그래서 교회는 꼭 성도라고 지칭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 이 한 가지만 보아도 여러분은 아, 나의 삶에 어떤 모습으로 내가 변화되어 가고 있는지를 여러분이 스스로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기도는 나에게 어떤 것일까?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기도, 나에게는 믿음의 행위다 그럽니다. 기도가 나에게는 믿음의 행위예요. 찬양은 나에게는 감사의 행위가 찬양이었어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기 시작한 날부터 자, 기도, 찬양. 근데 제일로 목사가 되고 나서부터 어려운 게 이 설교보다 찬양이더라고. 찬양을 아무리 배워도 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목회 활동을 사십 년 넘게 하면서 찬양을 설교 준비를 한 편을 준비했었어요. 근데 이 설교를 못 해봤어요. 왜 못 했는가 하니까 거기에 내용 중에 찬양이 한 사십 퍼센트 들어가요. 찬양을 적어놓고 보니까 모르는 노래가 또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 설교를 포기해버리고 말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꿈과 소망은 여러분이 가지면은 여러분의 삶에 굉장한 유익을 줄 것이라 그래요. 그 유익을 여러분이 잘 간직하시면은 기도대로 이루어지는 게 우리의 소망입니다. 자, 캘리포니아, 아니, 저, 저, 아프리카 케냐 지방에 선교사 한 분이 파송이 되어 있었어요. 안창호 선교사라고. 이 선교사가 가서 조그만 교회를 지었어요. 조그만 우막 같은 교회를 나짓고, 케냐 지방이 저기 남아프리카 제일 끝에 있을 거예요. 아마 태평양 지역이. 여기도 케냐 지역이 바닷가에 있더라고요. 제가 갔을 때는 바닷가에 있어요. 제가 칠십 년도에 케냐를 갔을 때는 굉장히 가난하고 헐벗고 못 살았어요. 우리나라도 그래요. 제가 그곳에 가서 거기 주민들을 만나봤을 때는 저보고 달라는 게 많아요. 항상 달라. 근데 그때 제가 칠십 년도에 갔을 때는 그 어린애들이 먹지를 못했어요. 근데 입에 항상 풀뿌리를 씻고 다니는 게 있었어요. 풀뿌리.
그게 뭘까 싶은데 그게 마약 종류. 그걸 씹으면은 배고픔을 참고 견디내는 거예요. 그들은 그렇게 살았었어요. 자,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 아프리카 케냐 지방에 안창호 선교사가 파송됐을 때에 그 지역에는 어떤 사람들이 이 마사이라는 족이 있었고, 족대. 그래서 그 마사이 족이 자, 우상 숭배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케냐 지방에 이 선교사가 조그마한 움막교회를 짓고 열심히 전도를 해서 예배를 드렸어요. 이 족장이 다행히 교회를 나오게 되었고요. 그런데 이 족장이 교회를 나오고 얼마 후에 이 케냐 지방에 유행병이 돌기를 시작했어요. 유행병이 도니까 모든 동물이 하나하나 죽어가는 것입니다. 이 족장이 가지고 있는 소들이 몇 마리인가 백오십삼 마리. 그 중에 하룻밤을 자고 나니까 구십일 마리가 죽어 있었거든요. 그 모습을 보고 이 족장이 후회를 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선교사님은 하나님이 살아 계신다 그럽니다. 우리의 소원도 들어주신다 그래요. 그런데 하룻밤 자고 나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 구십일 마리가 즉사해서 죽어가고 있거든요. 얼마나 실망을 심하게 했는지 이 성교, 자, 족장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은 왜 이 구십일 마리를 죽여버렸을까? 살릴 수도 있었을 것인데. 그러나 실망을 하니까 그분이 주위를 돌아다니면서 나는 이제 예수를 안 믿겠다는 거예요. 내가 믿었던 하나님 예수님 살아계신다고 믿었는데 구십일 마리의 소가 하룻밤에 죽어버렸으니까요. 이제 실망을 해서 나는 예수를 포기하겠대, 믿지 않겠대요. 그 소식을 들은 선교사가 얼마나 실망을 했을까, 선교사님. 그런 중에 이제 주일이 닥쳐서 예배를 드립니다. 선교사가 가만히 보니까 족장이 안 왔어요. 그래서 선교사도 실망을 해가지고, 그래도 선교사니까요, 마음을 으스러서 잡고 예배를 드렸는데, 예배가 시작한 십 분 후에 밖에서 소들이, 소가 우는 소리를 들려요.
그 조금 있으니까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추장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하얀 소 한 마리를, 송아지를 끌고 예배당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 뒤에 조용하게 앉아 계십니다. 그분도. 그리고 설교가 다 끝난 후에 그 추장이 손을 들었어요. 목사님, 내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실망, 또 하나님 죽은 하나님, 보호해주지 않는 하나님, 그 이야기 할까 봐서 겁이 났는데 그래도 추장이니까 하라고 밖에를 불러내서 앞에서 이야기를 시키니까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이래요. 참 하나님은 참 이상하신 분이네요. 그래. 자기가 하나님 죽었다고 안 믿는 하는 사람이 나와서 하나님은 참 이상하시네요. 왜 그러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은 구십한 마리뿐만 아니라 백오십세 마리의 소를 다 병들어 죽일 수도 있을 것인데 구십한 마리만 죽게 만들고 나머지를 살려놓으신 하나님. 그 뜻을 자기가 깨달았대요. 깨달아서 오늘 교회를 나왔답니다. 그 뜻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구십한 마리의 소를 보고 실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살아있는 소를 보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은 하나님은 나의 생애에 더 많은 복을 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교회를 소를 끌고 나왔다. 그리고 그 소는 이 추장 그 마이사족에서 드린 제물로 드리는 귀한 소, 흰소라 그래요. 그 소를 하나님께 전해 드렸다 그래요. 그 이야기를 들은 안창화 선교사님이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진짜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그분도 그때 다시 한번 깨달았노라 그래요. 오늘 십육 절 본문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래요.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 때문에 내 입술이 떨렸도다 그럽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그때 당시 유다에는 바벨론이 침공이 있을 것이라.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하게 되면은 유다는 완전히 패망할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들을 때 하박국 선지자가 창자가 떨렸고 입술이 흔들렸더라.
자, 그런데도 이 선지자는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나라가 패망을 하고 멸망을 하고 다 없어져서 다른 나라가 쳐들어와서 그들이 정권을 잡아도 자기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자, 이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뭘까요? 어떠한 상황에도 그래, 어떠한 경우에도 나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 오늘 추장이 그랬어요. 구십한 마리의 소를 볼 때는 실망해갖고 포기해버렸던 그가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으니까 소를 들고 와서 하나님 전해드리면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달은 것이다. 그래도 우리도 어떤 경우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면은 하나님은 그 감사를 기뻐 받으실 것이다. 그럽니다. 자, 십팔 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십팔 절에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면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그럽니다. 내 눈에 보이는 현재의 모든 것들은 때가 되면 다 없어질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도록 없어집니다. 사라져버릴 것이다. 그래요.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라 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영원히 존재하는 게 한 가지 있다. 그 영원한 존재가 뭘까요? 우리가 갖는 천국의 소망. 자, 이런 모습을 보면서 내 인생에 가장 귀중한 게 뭐라 그래요? 생명이라 합니다. 생명. 이 생명이라 그래요. 내 인생에 가장 소중한 게 생명이라 합니다. 이 생명은 세상의 어떤 과도 바꿀 수 없는 게 생명이라 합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 삼십육 절에 보면은, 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은 무엇이 유익하리요 그랬어요. 나에게 천하를 줘도 내 목숨이 잃어버린다면, 죽는다 하면 나에게 무엇이 유익할까요? 유익이 없다. 없다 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는 정한 위치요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 성도들은 가르쳐서 왜 성도라 그럴까요? 구원을 받은 자 그럽니다. 구원을 받은 자 그래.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 후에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죽음 후에 심판을 받게 되고 그때 그들에게는 형벌이 주어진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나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를 여러분이 기억하면 하나님께 어떠한 경우에도 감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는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나의 신앙의 한 부분이, 여러분의 신앙의 한 부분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찬양을 드리게 되어지죠. 자, 그리고 또 저거 하나, 믿음은 뭘까요? 이 믿음도 내 신앙생활의 한 부분이라. 그래서 우리는 어느 곳에 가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요. 식당 앞에 안에서도 자, 음식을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고. 이런 이유가 뭘까요? 감사, 믿음을 통해서 나는 나의 행위가 변화되어 가는 모습입니다. 세상에서 어디로요? 하나님 쪽으로 우리가 변화되어 가는 모습. 저 친구 목사님은 서울서 개척해 가지고 교인이 없었어요. 근데 그분은 하나님께 기도를 매일 시간만 있으면 기도드렸어요. 하나님, 나에게 돈을 주시는데 좀 많이 달라고. 돈을 주시는데 많이 줘야지. 교회도 짓고 선교도 하고 사람 구원돼서 구제도 하고. 근데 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얼마만큼 없어요. 무조건 많이. 얼마나 오랫동안 기도를 드렸는지 어느 날 주일날 예배를 드리니까 진짜 길가에 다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있죠. 예약 끌고 박스 가져가는 사람, 병 주워가는 사람. 할머니 한 분이 교회를 들어오더래요. 그래서 하는 이야기가, 목사님, 나 오늘 여기에서 예배를 드려도 될까요? 아, 예배 드리라고. 그런데 그 할머니가 예배를 마친 후에 심방을 가져요. 심방을 가져요. 어디로 가야 되는데요? 그분이 상계동에 있었는데 제기동 쪽에, 제기동에 심방을 좀 가줄 수 없네요. 거기 누가 계시는데요? 가보면 안 돼요. 그래서 사모님하고 그 할머니하고 제기동으로 갔대요. 집에 가니까, 집에 가니까 방 안에서 누워있는 여자 한 분 계시더래요. 다 죽어가는 암. 암으로 이제 생명이 얼마 부지되지 않았는데 할머니가, 목사님, 저 여자를 위해서 기도 한 번만 해주시라. 기도 한 번만 해주시라고 목사님을 모시고 여기까지 왔대요. 근데 그때도 누구라고 말씀을 안 하더래요. 그래서 기도를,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하는데 그 여자분이 일어나서 앉았는데 기도하는 도중에 뒤로 넘어져 갖고 그 목사님 생각을 해 죽은 줄 알았대요. 기도를 하는데 앉았다가 뒤로 넘어졌는데 일어나지를 않더래요. 그래서 죽은 줄 알았대요. 그래서 목사님이 얼마나 겁이 났을까요? 겁이 나서 가서 한참 기다리고 오니까 깨어나더래요. 그때야 그 할머니가 이야기한 게 내 딸이답니다. 자기 딸. 예수 안 믿는 딸. 그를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나중에 그 할머니가 헌금을 교회에다 냈는데 지금 말하면 오천만 원, 오천만 원 헌금을 했더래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이제 그걸 가지고 교회를 인테리어도 하고 이제 그렇게 준비를 했노라 그래. 그리고 우리는 기도가 여러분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게 기도랍니다. 자, 여러분도 그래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기도, 나의 믿음의 행위에 따라서 이루어질 것이라.
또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에 따라서 자, 이 가능이 불가능이 가능으로 변화되어 가는 게 기도입니다. 또 여러분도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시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 들어주실 것이라 그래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본문 십구 절에 뭐라고 그랬는 거예요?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라 나의 발을 사슴같게 하시리로다 그랬죠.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에 보면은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니 내가 그를 찬송하리로다 그랬거든요. 이사야 사십 장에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침같이 올라갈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자, 이 말씀보다 우리가 더 중요하게 보는 게요, 히브리서 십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담대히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그래. 이 노래는 사울 아닌 다윗 왕이 자기의 죽음을 기다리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군사들을 동원해서 보냈어요. 파송을 시킬 때 도망다니면서 이 다윗이 부른 노래입니다. 자기 생명을 쫓는 이 사울 왕의 모습과 군인들의 추격 속에서 그는 환경의 절망적인 걸 딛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던 시가 시편 팔십, 아, 십팔 편 일 절에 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러분도 찬송, 이 찬송도 많이 불렀을 거예요 아마. 그죠? 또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 보니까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랬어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요, 여러분이 잘 아는 자 누가 있는가 그러니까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 모니카는 자기 아들이 예수 믿기를 위하여 얼마 동안 기도한지를 모른답니다. 자기 아들은 탕자가 되어버렸어요. 완전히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조직폭력배 그 정도라. 그 아들이라서 모니카는 날마다 새벽마다 저녁마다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대해서 기도를 드렸다. 그 기도를 이 예약 간증서에는 약 삼십 년 그래요. 정확한 숫자가 없어요. 약 삼십 년 그래요. 그런데 아들을 위해서 삼십 년 동안 기도를 드렸더니 어느 날 아들이 어머님 앞에 무릎을 꿇고 소원을 들어. 어머니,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제는 절대로 그 방탕 생활 다 버리고 주님 앞에 돌아오겠대요. 어머니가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자, 기도가 나의 믿음의 한 부분이라 합니다. 여러분도 실망하지 말고 이 모니카처럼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은 하나님은 그 기도를 여러분이 들어주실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낙심하지 말고요. 눈에 보이는 것이 다 없어질 것이라는 제가 안창호 선교사님의 간증을 들었죠. 이 주장이 없어지는 것보다는 남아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를 드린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실 것이라 그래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다음 다음 주 십육 일 날 추수감사절을 지킨다. 그래서 제가 감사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더 자세히 알고 우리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대로 감사를 드린다면은, 근데 저는 이 물질적인 감사니 전반기 후반기 하나님이 받은 은혜입니다. 내 영적 삶의 모습이 감사로 나타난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더 기뻐하실 것이라. 여러분이 자 전반기 후반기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 은혜가 나의 삶에 얼마나 많은 역할을 했는지 여러분 스스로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과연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어떤 역할을 했고 나는 어떻게 변해 가는지를 여러분이 깨달은 게 감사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듣고 설교 시간에 설교 듣고 때우고 설교가 오늘은 왜 저래 그러지 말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만 여러분이 깨달은다면은 여러분의 삶의 모습도 완전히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 때문에 감사를 드려야 된다고요? 재물을 얻을 수 있는 권능을 주신 하나님, 여기까지 나를 생명을 연장해 주신 하나님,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을 주신 하나님, 나에게 재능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삶에 보이는 것, 현장의 불평, 불만보다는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하여 무한한 감사를 드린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생애에 놀라운 축복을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앞으로 찬양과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